저는 법률상담 공작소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우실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공동친권, 공동양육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뉴스를 통해서 이혼소송에서도 공동양육권, 친권이 인정되었다라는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협의이혼이나 조정 중 합의로는 가끔씩 그런 일들이 있지만 이혼소송에서는 저도 처음 들어본 판결인 것 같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본 것은 주중 절반은 부부 중 일방에게, 나머지는 상대방이 양육하는 것이고 크리스마스와 방학 때도 각각 법원에서 지정해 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단서는 절대 부모가 방해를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항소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 양육권은 감정적으로 접근해서는 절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대가 변해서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상담해 보고 의뢰인들을 지켜보면 공동 양육권이란 것은 정말 부모님들도 신중하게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자녀가 자라면 자랄수록 양육을 하다 보면 변수가 반드시 발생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혼을 한 부부가 좋은 마음으로 잘 조절해서 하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좋게 해주더라도 그런 일들이 자주 발생하다 보면 그것으로 다툼이 되고, 그러다 보면 다시 양육권 변경 신청들을 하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혼을 한 부부가 같은 마음, 같은 조건, 같은 환경에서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준도 동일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서로 좋은 마음으로 헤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합의를 해서 양육 환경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녀들 또한 자녀들에게 잘해주는 부모에게 마음이 끌리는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게임이나 동영상 시청 또는 잔소리를 하지 않는 부모와 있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있다 오면 다시 본인의 기준으로 양육을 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발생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현실이 외국과 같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저도 외국을 경험해 보지 않았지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을 보면 이혼을 하더라도 부모가 친구처럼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고 남보다 더 못한 사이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즉 공동양육권으로 서로 양육을 하려고 하면 부부가 정말 소통이 잘 되어야 하고 한 가지 공통 육아 방침으로 해야 하고 자녀들 또한 그것에 대해서 잘 따라와 줘야 합니다. 물론 해외에서는 공동양육권이 인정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결국 그것을 따라갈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현재의 상황에서는 공동양육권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자녀들에게 혼란을 주고 이혼한 부부간에 서로 더 사이만 좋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고 감정적인 대립을 할 때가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공동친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혼을 하기 직전에 공동친권이 좋은지 아니면 단독 친권으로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친권이 없으면 부모 자식의 관계가 끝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양육권도 빼앗겼는데 친권까지 빼앗길 수 없다는 생각으로 친권이 뭐 거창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친권이란 것은 단순 누가 자녀를 대신해서 사인을 하는지를 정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물론 양육권이 있는 자가 자녀를 데리고 숨어버리거나 또는 본인 모르게 해외로 악의적으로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공동친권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친권은 양육권이 있는 자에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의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공동친권으로 인해서 서로가 불편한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추후 다시 법원에 공동친권을 단독친권으로 변경해 달라는 소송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추세는 법원이 양육권이 있는 자에게 단독 친권을 주는 경우 또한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을 해보면 공동 양육권을 고려하는 분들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하고, 공동 친권의 경우에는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양육권이 있는 자에게 단독으로 주는 것이 좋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공동친권과 양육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것은 법률상담공작소 블로그를 확인하시거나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